사장님 아까 동작 보여주실 때 막 슉슉슉 소리 나시던데 네. <laughs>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닌가요, 그거는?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죠. 예.
아,
죄송해요. 예, 장난이고요. 예, 예, 입에서 나온 소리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안 복싱 관장 백영찬입니다. 저희 체육관은 복싱을 단계별로 배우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한 동작만 절대로 하지 않고 하나하나씩 배워갈 수 있는 즐거움을 저희는 제일 큰 자랑거리고 헬스장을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어서 웨이트라든지 자기 발전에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복싱 기술도 중요하지만은 복싱 기술뿐만이 아니라 몸의 기능을 향상을 시키기 때문에 좀 더 빠르고 좀 더 강하게 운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 젊었을 때 같이 운동했던 친구들하고 그리고 저희 스승님하고 카이안 복싱이라는 이름하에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 젊었을 때하고 지금하고 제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체육관은 백 평 규모의 아주 큰 체육관이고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넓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자랑거리라고 하면은 체육관 크기인 것 같아요. 저희 체육관은 오전 열 시부터 이제 저녁 열한 시까지 하는데 복싱을 타임별로 다 같이 시너지 내는 운동으로 합니다. 타임은 열한 시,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반, 여덟 시, 아홉 시 이렇게 있어요. 가르치는 사람이 즐거움인 것 같아요. 제가 힘이 없으면은 이제 운동하는 사람도 힘이 빠지고 제가 힘이 나면은 운동하는 사람들도 힘을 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체육관에 이제 저는 항상 운동을 할 때 파이팅이나 응원을 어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희 체육관이 모임 같은 거를 좀 재밌게 해요. 뭐 체육관에서 회식할 거나 아니면 다 같이 스키장도 가고 계곡도 가고 바다도 가고 뭐 이랬어요. 그런 기억들이 다 하나하나 저한테는 소중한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신나는 노래 많이 듣습니다. 비피엠 한 백육십 정도는 올라가야지. 바운스 있고 이렇게 되게 신나는 노래 많이 좋아해요. 이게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 좀 더 힘이 난다. 그렇기 때문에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좀 시너지 효과를 내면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열심히 가르치면은 많이 가르쳐 주진 않지만 그래도 한 번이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하고 한 번이라도 더 손대서 자세를 바꾸려고 하고 이러죠. 그러면은 수업 질이라든지 올라가다 보면은 좀 더 관원들이 좋아하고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복싱을 하다 보면은 복싱도 재미있지만은 근육이라든지 이런 거를 키우고 싶어요. 그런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클로즈핏하고 같이 협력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클로즈핏에서는 어떤 거를 가르치냐면은 개인 피티라고 하면은 금액적으로 부담을 줄이고자 최대 네 명, 최소는 일 대일로 들어가죠. 그런 것들을 이제 배워나갈 수 있는 웨이트 학원을 하고 이제 복싱도 같이 할 수 있는 피티샵이에요. 근육도 몸도 키우고 그리고 복싱도 재미있게 배우고 이런 취지하에 같이 협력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이안이 무슨 뜻이냐면은 협객이에요. 약한 자에게 한없이 약하고 강한 사람에게는 비굴해지지 말고 강하자, 이런 뜻에서 우리 스승님이 만들어낸 문, 그런 문구로 우리 체육관마다 가구처럼 우리 스승님이 만들어냈습니다. 돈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복싱을 위해서 들어서는 사람들에게 저는 이 길을 추천을 해요. 저는 복싱을 좀 더 사랑하는 마음에 이 길로 들어섰으면 합니다. 어렸을 친구하고 스승님하고 같이 운동했던 그 재밌게 했는 기억들로 저희 자체가 운동을 좀 좋아하기도 해요. 복싱이라는 게 워낙 재밌기도 하고 이래서 저는 이쪽 길로 들어섰습니다. 글쎄요. 저는 그냥 친구들하고 이 스승님하고 같이 카이안 아래 나오고 싶습니다.